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우, 이 고운 색을 입고 온 이유가 있으시잖아 다. <laughs> 오늘 아직까지는 따끈따끈한데 이제 우리 기다리는 분 오실 때는 쌀쌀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열정으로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저도 이 무대가 너무 기대됩니다. 가까이서 와야지. <laughs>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딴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누가 얘기하나 했네.
<laughs> 아우, 빛이 나잖아. 오늘 딸기 축제 그냥 딱 들어맞게. 네.
혼자 오늘 신났어.
그분의 색깔이 이 핑크빛이야.
아, 우리 이찬원 씨 오늘 아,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역시 수준이 있네요. 수준이 있어. 아, 대단해.
네네네.
어제부터 기다리셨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우리 이찬원 씨의 그 인기가 정말 오늘 딱 이 자리에서 실감이 나네요. 아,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모든 축제 참 좋지요. 특히 논산 딸기 축제는 2023년도 대한민국의 봄을 알리는 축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근각지에서 또 우리 이찬원 씨의 팬 여러분들, 그리고 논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전국 곳곳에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오늘 근데 저는 딱 와서 주차하는데 한 40분 걸렸거든요.
아우, 이 인파를 보세요.
네.
오늘 그 첫날 문을 여는 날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저 오늘 토요일인 줄 알았잖아.
<laughs>
이게 오늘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수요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네.
저 오늘 여기 현장만 보고 토요일인 줄 알았는데. 예, 예, 예? 아, 예. 예. 너무 가까이 말씀하지 마세요. 남자가 너무 가까이 말하니까 기분이 그러네.
<laughs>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찬또배기 찬또배기. <laughs> 아우, 네.
아니, 수진 씨가 오늘 뭔지 아네.
나도 좋아하거든. 네.
뭔가를 알아. 근데 저는 그 이찬원 씨를 딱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laughs> 네. 네.
되게 많은 가수분들 우리 많이 봤잖아요. 근데 이찬원 씨는 진짜 MC를 해도 잘하더라고요.
네.
아, 오늘 같은 날.
얼른 내려가, 이 옆에 붙이게.
예, 그러니까
<laughs>
자, 식전 공연 1번부터 리딩 갈게요.
저는 그냥 1번부터요. 네.
네.
자, 그러면은 방송거 말고요.
네, 방송 말고. 예.
네. 안녕하세요. 2023 논산딸기축제 개막식 진행을 맡은 저는 MC 이덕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 씬 넘어가겠습니다.
네, 모든 준비가 끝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논산시립합창단의 아름다운 하모니로 만들어지는 식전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논산 시립합창단 공연 진행됐습니다.
김보상 감독님, 요거 그 합창단이 스탠바이 후에 멘트죠?
네, 그렇습니다.
스탠바이 모두 올라와서요.
네.
등등.
자, 그 다음 멘트요.
네, 논산을 대표하는 논산시립합창단 여러분의 아름다운 공연 함께하는 이 순간, 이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두웠던 마음까지 녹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19년도 오프라인으로 진행된 논산 딸기 축제를 마지막으로 온라인으로만 여러분들 만나오다가 오늘 이렇게 직접 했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포텐 소개까지 스킵하고 개회 오프닝 잠깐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2023 논산 딸기 축제 개막식 진행을 맡은 MC 이덕진입니다.
이수진입니다. 네. <laughs> 연습도 실전처럼 함께하고 계세요.
조금 길게 읽을게요, 여기는.
네네. 자, 모두 다 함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수진 씨도 딸기 좋아하시죠?
말해 뭐해요. 두말하면 잔소리지.
네, 논산하면 딸기, 딸기하면 논산, 논산 딸기 그 자체가 브랜드라는 것은 아마 전 국민이 아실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봄이 시작되는 이맘때 논산을 꼭 찾아야 한다는 것도 모르는 분들 없을 거죠. 자.
역시 베테랑들이라 잘 읽으시네요. 예, 그다음 국민의례 가보겠습니다.
논산 스페셜. 예.
국민의례 가겠습니다.
자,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지 마세요. 예. 연습이에요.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영상 속 태극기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논산 딸기축제 성공 개최를 위해 노력하고 바쁘신 와중에도 축하해주기 위해서 많은 내외빈 여러분께서 함께하셨습니다. 영상 자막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김태흠 충청남 도지사님, 백성현 논산시장님, 서원 논산시의회 의장님, 김종민 국회의원님 함께 해주고 계시네요.
네, 그 외에 많은 내빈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지금 영상 자막으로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나경필 상인 회장님까지가 끝이죠. 이게 지금 영상이 몇 분짜리만 좀 체크해 놓을게요.
1분 35초.
1분 35초요. 네, 영상 자막으로 소개해드린 내외빈 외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개막식에 참석해 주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모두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널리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늘부터 5일간 진행되는 2023 논산딸기축제 대단원의 막을 여는 개막 선언이 있겠습니다.
네, 개막 선언은 권평식 논산 딸기축제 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세계 최고 품질의 논산 딸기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축제 행사를 주관하시는 권평식 위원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힘찬 개막선언 함께했습니다.
2023 논산 딸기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네. 다음 선은 논산을 새롭게 시민을 행복하게 시민 행복시대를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뛰고 계신 백성현 논산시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함께 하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은 논산 딸기축제 개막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와주신 분들이 또 있는데요. 먼저 힘센 충남, 대한민국의 힘이 되는 충남을 만들기 위해 충남 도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김태흠 충청남도지사님의 축하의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그 다음에요.
네, 이어서 논산시의회 서훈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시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비전 선포식.
이번 순서는 세계 딸기 엑스포를 향한 달콤한 유혹의 논산, 대한민국의 헌츠빌, 국방산업의 도시 논산을 알리는 비전 선포식이 있겠습니다.
네, 논산 시민을 대표해서 내동초등학교 3학년 어린이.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요 뒷깎이 맞추는 거는 무대 하수에서 다시 상의해 주세요.
예,
이 비전 선포식 다 스킵할게요.
비전 선포식 넘어갔고요. 쭈쭈쭉 쭉쭉쭉 쭉쭉쭉 비전 선포 낭독했고요. 필요하겠죠?
네, 5431만 좀 해주시면.
예. 자, 객석 여러분들로 함께 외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5, 4, 3, 2, 1로 카운트를 할 건데요. 온 시민의 염원과 뜻을 함께 모아 세계 딸기 엑스포를 위한 비전을 선포하겠습니다. 4, 3, 2, 1, 거치!
4, 3, 2, 거치.
자, 시민 축하 영상 메시지 좀 해주세요.
네, 이번에는 2023 논산 딸기축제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많은 논산 시민 여러분들이 축하 메시지를 보내셨는데요. 자, 함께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논산딸기 축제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1분 50초짜리 영상입니다.
김문상 감독님 마지막 10초만 주세요. 마지막 10초.
네, 알겠습니다.
논산딸기 축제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린이집 많이 사랑해주세요가 마지막이죠?
네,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밑에서 그 감독님하고 상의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요거 저거 그리고 저기 라디오 공개 방송 들어갈 때 그 BGM 인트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연성호 PD님이 주실 건가요?
네, 맞습니다.
2023 논산 딸기 축제.
특집 라디오 공개방송!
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이덕진입니다.
이수진입니다.
예, 요때 박수를 쳐주시면 돼요.
박수 받고 갈까요?
예, 요때 안녕하십니까 할 때 박수를 쳐주셔도 되고요. 특집 공개 방송 할 때 요때 쳐주셔도 돼요. 뭐 이거 연습 안 해도 되잖아요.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네, 한 번 더 가볼게요. 네.
공개 방송 할 때 와 해주시면 됩니다. 한 5초 정도. 다시 한번 갈게요. 2023 논산 딸기 축제.
특집 라디오 공개방송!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이덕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오후 2시 진행자 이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오늘 열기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 4년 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대면한 축제로 만나 뵙게 됐네요. 자, 됐습니다. 밑에서 이제 네, 맞춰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이찬원 여러분들의 그 팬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하시는 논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 하시는 전국에서 함께 하시는 관광객 여러분, 오늘 시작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으로 함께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안전한 오늘 공연을 위해서 질서를 다들 잘 지켜주시겠지만 그래도 나나쯤이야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다 함께 질서를 지켜주실 준비가 됐다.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뭐 당부 안 해도 이찬원 그 팬 여러분들께서는 가신 자리까지 다 정리하고 가는 걸로 아주 소문이 났다고.
그럼. 알겠습니다. 자, 오늘이 시작이니까요.
말해 뭐해.
오늘 여러분들 멋지게 한번 문을 열어보고요.
예.
5일 동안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함께하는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오늘 함께하시고 다른 곳으로 가시는 분들도 큰 홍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향 감독님 마이크는 놓을게요. 남자 12번, 여자 11번.
메가헤르츠를 통해서 다시 함께 들으실 수 있습니다. 3월 18일 토요일 오후 2시 오늘의 이 생생한 공개 방송 다시 한번 즐기실 수가 있고요.
3월 18일 토요일 오후 2시 FM 92.5MHz. 자, 3월 18일 오늘 이곳에 있던 또 소리를 또 라디오를 통해서 들으시면은 아, 그때 그랬지. 예, <laughs> 이렇게 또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자, 지금 그대로 우리 객석의 질서를 잘 지켜주셔요.
네네. 자, 2023 논산 딸기 축제 오늘 개막식과 퍼포먼스.
자, 우리 연산시 홍보대사분들 어디 계시죠? 아, 논산시? 논산시 홍보대사분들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논산시 그대로 앉아 계세요. 우리 팬클럽 여러분. 자, 지금 이동하시면 안 돼요. 예. 자, 우리 진행위원분들이 다 있는데 갑자기 이동하시면 자, 질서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 천천히. 네. 논산시 홍보대사분들 계신가요? 네, 네, 괜찮고요. 네, 우리 논산시 홍보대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논산시를 위해서 한 분 한 분들이 또 큰 일들을 해주고 계시네요. 자, 지키는데 솔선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객석이 정리되는 대로 특집 공개 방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특집 라디오 공개 방송 며칠 몇 시, 예, 어떻게 나가죠?
네, 오늘 이 현장의 모습은 바로 3월 18일이네요. 토요일 오후 2시 FM 92.5MHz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의 이 기쁨들 고스란히 누려보실 수 있겠네요.
자, 오늘 여러분들 이른 시간부터 논산딸기축제 그 5일간의 대장정의 그 막을 올리는 이 순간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전해드리면서요. 자, 오늘 공연이 끝나는 시간까지 여러분들 열린 마음으로 함께 즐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 자, 끝나는 시간까지 여러분들 열린 마음으로 함께 손뼉 치시면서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우리 저쪽 옆에 우리 경찰관 분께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함께하고 계시는데, 자, 오늘 함께 하시는 우리 경찰관 여러분들 통제 여러분들 잘 따라주시고요. 오늘 이 자리에 질서 유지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 자원봉사자분들 그리고 경찰관분들, 자, 우리 모두의 가족입니다. 우리 누군가의 아빠고 누군가의 아들이고, 자, 누군가의 형이고 오빠고 우리 가족과 똑같으니까요. 우리 같은 마음으로 함께 질서를 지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2023 논산 딸기 축제
특집 라디오 공개방송!
안녕하세요. 네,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는 이 밤 너무나도 즐겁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MC 이덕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수진입니다.
네, 코로나 이후에 4년 만에 이렇게 여러분을 직접 대면한 축제로 만나 뵙게 되네요. 정말 반갑습니다. 논산 딸기 축제는 봄을 알리는 우리 지역의 대표 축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네, 그렇습니다. 얼마 전 문화체육관광부와 또 한국관광공사가 발표한 K컬처 관광 이벤트 100선에 선정이 됐고요. 앞으로 지역 축제를 넘어서 딸기 박람회, 또 세계 딸기 엑스포까지 목표로 하고 있는 게 바로 논산 딸기 축제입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K컬처 관광 이벤트 100선, 그야말로 많은 분들이 함께 축하하셔야 될 일인 것 같네요. 자, 맛과 향이 월등히 좋은 논산 딸기, 국내에서만 알아주는 게 아니고요, 동남아시아와 미국으로까지 수출되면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세계 속의 논산 딸기 이 맛을 모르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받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신나는 무대로 축제의 흥을 한번 북돋아 볼까요?
네, 2023 논산 딸기 축제 특집 라디오 공개 방송, 독일에서 온 트로트 가수 로미나 씨의 무대로 시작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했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2023 논산 딸기 축제 특집 라디오 공개 방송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요, 그 걸그룹 출신의 트로트 가수라고 하는데요.
네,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예, 춤이면 춤, 넘치는 끼와 가창력으로 승부수를 던진 분입니다.
네, 트롯계의 샛별, 트롯계의 김완선이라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네요.
와우.
가수 장하온 씨의 무대입니다.
네, 2023 논산 딸기 축제 특집 라디오 공개방송 달콤한 딸기향이 가득한 축제 현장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 논산은 오랜 딸기 재배 역사를 갖고 있는 전국 최대의 주산 단지입니다. 게다가 이 전국에 유통되는 딸기 품종의 대부분이 바로 이곳 논산에서 개발된 거라 그래요.
그렇죠. 오직 딸기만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시험하는 논산 딸기연구소에서 연구원들이 딸기를 하루에 1,000개씩 먹어가면서 각고의 노력 끝에 탄생한 것이 바로 설향 딸기입니다.
아이고야, 네.
전국 점유율이 무려 80%가 넘고요. 어른 주먹만한 킹스베리 아시죠?
<laughs> 정말 큼직하더라고요. 하나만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로 커다란 과육에 또 높은 당도, 그리고 그 속을 가득 채운 신선한 과즙까지 아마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딱 한 번만 먹었다 하는 분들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킹스베리 역시 논산 딸기연구소에서 2016년에 육성한 품종이고요. 그 밖에도 여러 가지 품종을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논산 딸기 정말 자부심을 가질만 하네요.
네, 천혜의 환경 아래 믿을만한 친환경 농법으로 깨끗하고 우수한 품질로 재배하는 논산 딸기, 앞으로 더욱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믿습니다. 앞으로 딸기하면 논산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무대 이어갈까요?
논산 딸기만큼이나 참 노래를 맛있게 부르는 그런 가수입니다. 여러분께 소개하죠. 손비나 씨의 무대입니다.
아, 수진 씨 옆에 있으면 제가 좀 창피해요. <laughs>
<laughs> 아니, 여러분 솔직한 마음 아니에요? 네.
아, 그러시구나.
그러시다잖아요. 네.
그래요. 손비나 씨 너무 멋지고 매력 있는 가수인 것 같고요.
네.
자, 오늘 저는 그 가수분들의 공연을 보면서 또 객석에 계신 여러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논산 딸기 축제를 즐기러 오셨잖아요.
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핑크색 옷을 입고 우리 이찬원 씨 팬 여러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한 분 한 분 가수분들의 공연마다 열심히 호응하시고 또 응원해주신 여러분들의 매너가 정말 인상 깊습니다.
아, 네. 그야말로 논산 딸기 축제 그대로를 즐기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감사합니다. 예. 그럼요. 예. 자, 오늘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열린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심적으로 좀 눌려 있었잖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이런 열린 공간에서 마음껏 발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속이 시원하지 뭐예요. 네. 자, 여러분은 2023 논산 딸기 축제 특집 라디오 공개 방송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 모실 가수는요, 10년째 모든 콘서트에 매진 신화를 쓰고 있는 라이브의 여신, 게다가 통기타 트롯의 창시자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저는요, 개인적으로 MC라는 직업을 가지고 많은 무대에 섰는데 제가 무대에서 반한 가수분이 한 분 계세요.
네.
그분이 바로 지금 노래하실 분입니다.
너무 궁금하다.
그럼요. 지금까지 커버한 곡이 2,000곡이 넘고요. 통기타 하나로 1억 뷰를 달성한 대단한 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분을 모르고 계셨던 분이 아마 계실 수도 있을 텐데 강지민 씨의 매력에 한번 흠뻑 빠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통기타가 완벽하게 튜닝이 되고 준비가 돼야 우리 오늘 강지민 씨의 노래 선물을 받으실 수 있겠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나는 논산에 살고 있지 않다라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laughs>
이야, 아니, 내려.
어디에서 오셨어요? 광주에서 오고, 부산에서 왔고, 네. 대구도 있고, 네. 공주, 전주, 경주, 네.
공주, 천안, 천안, 창원, 제주도, 혼자 없애. 예. 근데 지금 제가 제 귀에 쏙쏙 들린 지역들이 제가 3일 동안 다 다닌 도시예요. 제가 창원 갔다가 부산 갔다가 충남 보령 갔다가 울산 갔다가 다시 왔거든요.
네네.
야, 그런데 천안에 계신 분들 계세요. 천안에 흥타령 축제. 울산에는 뭐가 있죠? 고래축제. 울산에 그거 있을 거야 아마.
네네.
예, 부산에 그 자갈치장에서 꼼장어 먹고 왔어요.
아, 맛있겠네.
자갈치 축제도 있고. 예.
네네.
여기 앞에 계신 분은 그 패드 들고 가수분이 이렇게 바뀌어서 공연할 때마다 이름을 바꿔서 딱 응원해 주시는데 저런 한 분 한 분의 팬 여러분들의 마음이 참 저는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이런 꽉 찬 공연장에 이 모습으로 가수들도 기운을 얻고 덩달아 이 객석에 계신 많은 분들도 함께 힘이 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럼요. 지금은 강지민이라고 딱 써놓고 기다리시죠.
네네.
지금 그 패드 들고 계신 분 어디서 오셨어요? 청주?
전주.
전주! 전주 비빔밥.
<laughs>
전주 무슨 동? 서신동. 예, 저는 덕진동. 제 이름이 이덕진이에요. 예. 덕진구 덕진동이 있고, 인후동이 있고, 예, 중화산동이 있고, 예. 제가
또 저쪽에 창원에서 오신 분 계시잖아.
창원.
제 본 적이 반계동 666번지예요.
아니, 좀 묻어가지 마, 묻어가지 마.
네.
왜 자꾸.
<laughs> 아는 척 좀 하고 싶어서.
아니, 거기 본적만 거기잖아.
네네.
저는 지금 진버들 대우아파트에 살아요. 예, 제 집이. 예. 대전에도 집이 있고. 예. 예, 선비마을. 예. 선비마을 아파트에 집이 있고.
대전 분들도 많이 오셨고요.
예. 충남 보령에도 집이 있습니다.
네.
예. 아, 제 본가가 보령이거든요. 예. 자, 제 돈으로 산 건 아니에요. 예.
네, 어떻게 준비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아, 자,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수진 씨, 오늘 우리가 객석에 계신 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봤으니까요.
네.
이번에 이제 준비가 조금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준비가 딱 된 것 같으면 우리 수진 씨 예쁜 목소리로 타이틀 멘트 한번 하고 그리고 이제 지민 씨 소개하는 거 다시 한번 갈게요.
네네. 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호응해 주시는 한 분 한 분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 주변에 서 계시는 분들께 MC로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보면 우리 야광색 점퍼를 입고 우리 경찰관분들 계시잖아요. 주변에 엄청 많이 계시거든요. 고맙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얼마나 열심히 수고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지.
아우, 네네.
네, 고맙습니다.
저 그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뭐,
가수들 올라온 박수와 함성! 이거 나오잖아. <laughs> 이거 그렇게 해보고 싶더라고.
아, 근데 좀 창피해 지금 오늘.
<laughs>
제가 우리가 진진남매예요. 제가 이덕진이고 이 친구가 이수진인데.
저 이수진이고요. 네네.
됐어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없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수진 씨가 멘트를 다시 칠 거예요. 예, 다시 시작 한번 해볼게요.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이번엔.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오케이.
네, 여러분은 2023 논산 딸기축제 특집 라디오 공개 방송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 모실 가수는 10년째 모든 콘서트에 매진 신화를 쓰고 있는 라이브의 여신이자 통기타 트롯의 창시자입니다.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엄청난 팬입니다. 지금까지 커버한 곡이 2,000곡이 넘고요. 통기타 하나로 1억 뷰를 달성한 대단한 분이죠. 가수 강지민 씨의 무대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강지민입니다.
딸기 축제 특집 라디오 공개 방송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딸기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대여섯 개만 먹어도 비타민C 하루 섭취량을 채울 수 있다고 그래요. 감기 예방에 좋고 피부에도 좋고 눈에도 좋고 예전에는 우울증을 다스리는 약으로도 쓰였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요, 맞아요. 그 딸기를 딱 보기만 해도 그 상큼한 그 과일의 모습에 상당히 그 매력적인 것 같고요.
네.
딸기에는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냥 먹어도 맛있고 또 갈아서 주스로 마셔도 맛있고요. 딸기로 만들 수 있는 요리가 정말 많잖아요.
네, 어떤 것에든 다 잘 어울리니까요. 딸기 라떼, 딸기 식혜, 딸기 막걸리와 와인, 찹쌀떡, 찐빵, 호떡, 인절미, 탕후루, 케이크, 쿠키 등등등 셀 수 없이 정말 많죠.
아. 예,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천연 비타민, 자연이 주는 보약 논산 딸기 많이 드셔야겠습니다.
자, 우리도 많이 먹자고요.
<laughs>
자, 일단 다음 순서는 또 어떤 분이 준비하고 계실까요?
이분은 그 논산 딸기로 만든 음식 가운데서도 저는 딸기 막걸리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노래에 취하게 만드는 가수, 매력의 소유자 가수 이도진 씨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딸기 막걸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객석 안쪽까지 들어갔길래 이야, 어떻게 마지막 엔딩할 때 무대까지 올 수 있을까 걱정하고 있었는데 달려오네.
어떻게 나오나? 다다다다다다다다.
이야, 그 타이밍을 맞추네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
이도진 씨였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2023 논산 딸기 축제 특집 라디오 공개 방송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봄이라는 계절은 항상 올 듯 말 듯 애를 태우면서 옵니다. 꽃이 시샘하는 추위도 여러 번 지나야 되고요. 그런데 오늘 화사한 봄을 한 번에 몰고 오신 분이 계세요.
맞습니다. 차세대 트롯퀸을 꼽으라면 단연 이분이 아닐까 싶네요. 가수 한봄 씨의 무대 박수로 맞이해주세요.